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방금 전에 열쇠를 어디에 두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거나 같은 이야기를 반복한다는 말을 가족에게서 들으셨던 적은 없으십니까? 나이가 들면 누구나 깜빡하는 일이 많아지지만 혹시 치매로 이어지지는 않을까 걱정이 앞서곤 합니다. 치매는 현대인에게 가장 두려운 질환 중 하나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가족의 얼굴도 알아보지 못하고 평생 살던 집에서 길을 잃는다는 것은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가 힘들어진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치매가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늘은 허준 선생의 동의보감에서 전하는 기억과 정신, 건강의 지혜를 바탕으로 현대의학에서 밝히는 치매 예방과 기억력 보호법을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나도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기억력을 지킬 수 있구나라는 희망을 갖게 되실 겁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많으니까 이 영상을 반복해서 들어주세요. 한 번 듣고 끝내지 마시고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몸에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치매 예방법도 자꾸 까먹으니까 반복해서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동의보감에는 오늘날의 치매라는 용어가 직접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건망증, 치매, 혼미라는 표현으로 기억이 흐려지고 정신이 어두워지는 증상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허준은 그 원인을 크게 세 가지로 보았습니다. 첫째, 기와 혈이 부족하여 뇌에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둘째, 담과 습이 쌓여 탁한 기운이 뇌로 올라가 정신을 흐리게 하는 경우입니다. 셋째, 지나친 근심과 분노로 심신이 손상된 경우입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뇌혈류 감소, 대사 이상, 스트레스와 심리적 요인과 정확히 이어집니다. 결국 뇌도 다른 장기와 마찬가지로 맑은 혈액과 충분한 기운이 공급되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400년 전에 쓰인 동의보감의 설명이 현대의학과 이렇게 일치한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이것만 봐도 동의보감의 지혜가 얼마나 정확한지 알 수 있습니다. 현대의학은 치매의 원인을 크게 알츠하이머병과 혈관성 치매로 나눕니다. 알츠하이머병은 뇌세포 자체가 손상되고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가 위축되는 병입니다.
혈관성 치매는 뇌혈관이 막히거나 좁아져서 뇌가 손상되는 경우입니다. 결국 공통점은 뇌가 필요한 영양과 혈류를 공급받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뇌혈관을 건강하게 지키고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것이 치매 예방의 핵심입니다. 이는 동의보감의 지혜와 현대의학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치매는 나이가 들면 누구나 걸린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치매는 생활습관, 식습관, 운동, 수면, 스트레스 등 많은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즉, 지금부터라도 생활을 바꾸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치매의 3분의 1은 생활습관 개선으로 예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운명이 아니라 우리가 바꿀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치매의 위험 요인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비만, 흡연, 과음, 운동 부족, 사회적 고립, 우울증, 수면 부족 등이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반대로 치매를 예방하는 요인들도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단, 충분한 수면, 사회활동, 뇌 자극 활동, 스트레스 관리 등이 뇌 건강을 지켜줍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요인들이 모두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점입니다. 나이나 유전자는 바꿀 수 없지만 생활 습관은 바꿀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0대 여성 한 분은 몇 년 전부터 자꾸 물건을 두고 잊어버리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가스불을 켜놓고 잊어버리거나 같은 물건을 여러 번 사오거나 약속 시간을 헷갈리는 일이 늘었습니다. 병원에서 경도인지장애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는 치매로 진행될 위험이 있는 단계였습니다. 가족들은 크게 걱정했고 본인도 우울해하며 모든 일에 소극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치매 예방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40분씩 빠르게 걷기를 실천했고 식단에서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채소와 생선을 늘렸습니다. 또한 새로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매일 시를 외우고 글씨를 쓰며 뇌를 자극했습니다. 친구들과 모임도 더 자주 갖고 새로운 사람들과도 만나며 사회활동을 늘렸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습니다. 외우던 시를 자꾸 까먹고 운동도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의 격려와 본인의 의지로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1년 후 검진에서 인지 기능 저하가 멈추었고 집중력과 기억력이 오히려 좋아졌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나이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을 버리고 생활을 바꿨을 뿐인데 뇌는 분명히 달라진 것입니다. 이분은 지금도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며 주변 분들에게 희망을 주고 계십니다. 치매는 운명이 아니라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허준은 기억력과 정신 건강을 지키기 위한 방법으로 몇 가지 원칙을 제시했습니다. 이를 현대적으로 해석해서 6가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기와 혈을 보충하는 음식과 약재를 섭취하라는 것입니다. 동의보감에는 호두, 잣, 검은깨, 대추, 인삼 등이 뇌를 맑게 하고 정신을 안정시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오메가3 지방산, 항산화 물질, 비타민이 풍부한 견과류와 채소, 생선이 뇌세포를 보호한다고 확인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이 좋을까요? 호두는 뇌 모양과 비슷하게 생겨서 뇌에 좋다고 하는데 실제로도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하루에 5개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 삼치, 정어리도 뇌에 좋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은 생선을 드세요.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기억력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녹색 잎채소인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도 좋습니다. 엽산과 비타민이 풍부해서 뇌 기능을 지켜줍니다. 매일 한 접시 이상은 드세요. 커피와 녹차도 적당히 마시면 좋습니다. 카페인과 항산화 물질이 뇌를 보호하고 집중력을 높입니다. 하루에 두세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둘째, 담습을 줄이라는 조언입니다. 기름지고 단 음식, 과도한 술과 자극적인 음식은 뇌를 흐리게 합니다. 대신 곡식과 채소 위주의 담백한 식단이 뇌를 맑게 합니다. 피해야 할 음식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튀긴 음식, 가공식품, 단 음료수, 케이크나 과자 같은 정제된 설탕이 많은 음식은 뇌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는 뇌세포를 직접 손상시킵니다. 트랜스 지방이 많은 마가린, 쇼트닝, 일부 과자류도 피하세요. 나트륨이 많은 짠 음식도 혈압을 높여 뇌혈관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셋째, 마음을 다스리라는 것입니다.
허준은 분노는 간을 상하게 하고 근심은 비장을 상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이는 결국 기억력까지 떨어뜨립니다. 현대 연구에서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기억력을 떨어뜨린다고 밝혀졌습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가 스트레스에 가장 취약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들을 실천해 보세요. 명상, 요가, 심호흡, 산책 등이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10분이라도 조용한 곳에서 깊게 숨을 쉬며 마음을 가라앉혀 보세요. 우울증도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우울하면 뇌 활동이 줄어들고 사회 활동도 줄어들어 뇌 기능이 떨어집니다. 우울한 기분이 오래 지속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넷째, 꾸준한 운동입니다. 동의보감은 움직이지 않으면 기와 혈이 막힌다고 했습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운동이 뇌혈류를 개선하고 새로운 신경세포 생성을 촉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에 30분 이상, 일주일에 5번 이상 하시면 됩니다. 걷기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빠른 걸음으로 걸으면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뇌로 가는 혈류가 늘어납니다. 처음에는 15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뇌 기능도 떨어집니다. 간단한 스쿼트나 팔굽혀펴기를 하루에 10개씩이라도 해보세요. 춤도 좋습니다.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이는 것은 뇌의 여러 부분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집에서 음악 틀어놓고 몸을 흔들어 보세요. 다섯째, 뇌를 자극하는 활동입니다. 허준은 마음이 맑아지려면 생각을 늘 쓰라고 했습니다. 독서, 글쓰기, 외국어 공부, 그림 그리기, 음악 연주 같은 활동은 뇌를 자극해 기억력을 지켜줍니다. 뇌도 근육과 같아서 쓰면 쓸수록 강해지고 안 쓰면 약해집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하세요. 독서가 가장 좋습니다. 매일 15분이라도 책을 읽으세요. 신문이나 잡지도 좋습니다. 읽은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글쓰기도 뇌에 좋습니다. 일기를 쓰거나 편지를 쓰거나 짧은 글이라도 써보세요. 손으로 직접 쓰는 것이 더 좋습니다. 퍼즐이나 십자 말풀이, 스도쿠 같은 게임도 도움이 됩니다. 새로운 요리법을 배우거나 악기를 배우는 것도 뇌를 자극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익숙한 것만 반복하면 뇌가 편해지지만 발전하지 않습니다. 조금 어렵더라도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노력하세요. 여섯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동의보감은 잠은 기를 보충하는 근본이라고 했습니다. 현대의학도 수면 중에 뇌가 노폐물을 청소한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잠을 잘 자야 뇌가 맑아지고 기억이 오래갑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집중력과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또한 뇌 속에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단백질이 쌓여 알츠하이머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미국 연구에 따르면 하루 7시간 이상 규칙적으로 수면을 취한 사람들은 치매 위험이 40% 낮아졌습니다. 반대로 수면 부족은 뇌 속 노폐물이 쌓이게 하여 알츠하이머를 촉진합니다. 그러니 잠이 보약이라는 말은 뇌 건강에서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매일 밤 11시 전에 잠자리에 들고 7시간 이상 자도록 노력하세요. 잠자리 환경도 중요합니다. 방을 어둡게 하고 시원하게 하고 조용하게 해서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하세요. 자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을 보지 마세요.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80대 남성 한 분은 치매 가족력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와 형님이 모두 치매로 고생하셨기 때문에 젊을 때부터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젊을 때부터 뇌 건강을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매일 아침 신문을 소리내어 읽고 글씨를 따라 쓰며 친구와 대화를 즐겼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좋아해서 70세에 컴퓨터를 배우고 80세에 스마트폰을 배웠습니다. 운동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1시간씩 걷고 일주일에 3번은 수영을 했습니다. 식단도 조심해서 생선과 채소를 많이 드시고 술은 거의 안 드셨습니다. 80세가 넘어도 기억력이 또렷해 주변 사람들에게 비결이 뭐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분은 매일 읽고 쓰고 웃는 것이 나의 보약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이분은 85세인 지금도 기억력이 또렷하고 활기차게 지내고 계십니다. 치매 가족력이 있어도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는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입니다. 특별한 약이나 비싼 치료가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회적 관계입니다. 혼자 있으면 뇌 자극이 줄어들고 우울해지기 쉽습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 자주 만나고 대화하세요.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는 것도 좋습니다. 동네 모임에 참여하거나 자원봉사 활동을 하거나 취미 모임에 가입해 보세요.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고 웃는 것만으로도 뇌가 활성화됩니다. 외로움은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사회적으로 고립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위험이 50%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어도 사회 활동을 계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에도 새로운 일을 찾거나 자원봉사를 하거나 평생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세요. 치매 예방에 좋은 하루 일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을 마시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합니다. 아침 식사로는 현미밥에 생선, 채소 반찬을 드십니다. 식사 후에는 신문을 읽거나 책을 봅니다. 중요한 내용은 메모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해 봅니다. 오전에는 산책이나 운동을 30분 정도 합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잠깐 낮잠을 자도 좋습니다. 하지만 30분을 넘기지 마세요. 오후에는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합니다. 퍼즐을 풀거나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악기를 연주합니다. 저녁에는 가족이나 친구와 대화를 나눕니다. 하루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고 서로의 안부를 묻습니다. 저녁 식사는 가볍게 드시고 늦지 않게 잠자리에 듭니다. 이런 생활을 꾸준히 하면 뇌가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처음에는 힘들어도 조금씩 습관을 만들어 가세요. 치매 초기 증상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단순한 건망증과 치매 초기 증상은 다릅니다. 힌트를 주면 기억해내는 것은 건망증이고 힌트를 줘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치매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최근 일을 자꾸 잊어버리거나 같은 질문을 반복하거나 익숙한 길에서 길을 잃거나 계산 능력이 떨어지거나 성격이 갑자기 변한다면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세요. 조기에 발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검사받으세요. 가족들도 어르신들의 변화를 세심하게 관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치매 예방을 위한 뇌 운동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일 간단한 계산을 해보세요. 장보기 전에 예산을 계산하거나 거스름 돈을 암산으로 계산해 보세요. 숫자를 거꾸로 말해보는 연습도 좋습니다. 전화번호나 주민등록번호를 거꾸로 말해보세요. 처음에는 어렵지만 점차 쉬워집니다.
단어 연상 게임도 해보세요. 하나의 단어로 시작해서 관련된 단어들을 계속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 사과라는 단어에서 시작해서 빨간색, 과일, 나무, 달콤함 이런 식으로 이어가세요. 이런 간단한 활동들이 뇌를 자극하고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혹시 나는 이미 나이가 많으니 늦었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뇌는 나이에 상관없이 변할 수 있습니다. 이를 뇌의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80대, 90대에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뇌 기능이 향상되는 사례들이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생활을 바꾸면 기억력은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호두 몇 알을 드시는 것, 내일부터 매일 20분이라도 걷는 것, 친구에게 먼저 전화를 걸어 대화를 나누는 것, 책 한쪽을 읽고 밑줄을 긋는 것, 이것이 바로 치매 예방의 시작입니다. 작은 변화가 쌓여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뇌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하루의 작은 노력이 모여서 건강한 뇌를 만듭니다. 치매 예방은 결국 생활 습관의 문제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6가지, 즉, 기와 혈을 보충하는 음식, 담습을 줄이는 식단, 마음 다스림, 꾸준한 운동, 뇌 자극 활동, 충분한 수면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원칙을 실천해 치매를 늦추거나 예방해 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로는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6개월, 1년 그리고 수년이 지나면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 뇌는 쓰면 쓸수록 좋아지고 쉬면 쉴수록 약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더 자주 뇌를 써야 합니다. 가족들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치매는 환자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예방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어르신들이 사회적으로 고립되지 않도록 자주 대화하고 함께 활동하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르신들을 무력하게 만들지 마세요. 뭐든지 대신 해드리기보다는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세요. 뇌를 쓸 기회를 빼앗으면 안 됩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세요. 치매에 대한 두려움도 줄여야 합니다. 과도한 걱정과 스트레스는 오히려 뇌 건강에 나쁩니다. 치매는 예방할 수 있고 설령 생겨도 진행을 늦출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세요. 정기적인 검진도 중요합니다.
1년에 한 번은 인지 기능 검사를 받아보세요. 조기에 발견하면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도 함께 관리하면 뇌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약물 치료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치매 치료제는 완치시키지는 못하지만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의사와 상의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세요. 무엇보다 희망을 잃지 마세요. 치매 연구는 계속 발전하고 있고 새로운 치료법들도 개발되고 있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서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갖고 살아가세요. 치매 예방을 위한 마지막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끔 깜빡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작은 성공을 축하하세요. 새로운 것을 하나 배웠거나 운동을 꾸준히 했거나 친구와 좋은 시간을 보냈다면 스스로를 칭찬해 주세요. 긍정적인 마음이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실패해도 포기하지 마세요. 운동을 며칠 쉬었거나 술을 마셨거나 과식을 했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꾸준함이 완벽함보다 중요합니다. 목표를 명확히 하세요. 왜 뇌 건강을 지키고 싶은지, 건강해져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생각해 보세요. 손자와 더 오래 함께하고 싶다거나 여행을 가고 싶다거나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다거나 하는 구체적인 목표가 있으면 동기를 유지하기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지금 이 순간 생각할 수 있고 기억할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뇌를 건강하게 하고 삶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치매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허준의 동의보감이 알려주듯 기와 혈을 보충하는 음식, 담습을 줄이는 식습관, 마음 다스림, 꾸준한 운동, 뇌자극 활동, 충분한 수면. 이 6가지를 실천하면 뇌는 언제든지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약도 도움이 되지만 근본적인 해법은 생활 속에 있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꾸준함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습관을 바꾸면 기억력은 반드시 지킬 수 있습니다. 뇌는 나이에 상관없이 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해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뇌로 가족과 더 오래, 더 행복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가족, 친구, 지인분들께도 꼭 알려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함께 건강해지는 것이 허준의 동의보감 채널의 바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누구보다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은 지금 기억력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공감과 위로가 됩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함께 건강해져 나갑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